예, 반갑습니다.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짧게 3, 4분, 3분 내지 5분 내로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러시아 뉴스타트 중단 의미. 그럼 뉴스타트가 도대체 무엇인가? 짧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미국과의 신전략 무기 감축 조약 참여를 중단한 데 이어 핵 전략 증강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 것이라 선언했다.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의 뉴스타트 참여 중단은 큰 실수라면서 실제 핵무기 사용으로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예측했다. 그래서 전략무기에 대한 미소 간의 협정이 1969년부터 1985년까지 SALT라고 해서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웠죠. SALT. Strategic Arms Limitation Talks. 그것이 이제 1991년부터 93년까지는 전략무기 감축협정, 그러니까 제한, limitation에서 reduction으로 왔다. 그래서 이제 그걸 멋있게 하려고 START라고 그랬습니다. START. 그 Strategic Arms Reduction Talk 하면 SART라고 해도 되는데, 요걸 Strategic ST를 빼고 ART하고 START 하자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그런 것이 이제 흐지부지 되다가 2011년에 뉴스타트 협정, 새로운 전략무기 감축 협정을 했는데 그것을 이제 푸틴이 이번에 자기들이 참여를 안 할 수도 있다, 이제 중단할 수 있다, 겁을 준 거죠. 완전히 빠지겠다고 얘기한 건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그런데 이 문제는 이 조금 전에 말한 전략무기라는 것이 이제 미국과 소련과의 문제입니다. 소련이 제일 핵을 많이 갖고 있고, 미국과 소련이 갖고 있는, 소련과 미국이 갖고 있는 이런 전략 무기를 가지고 지구를 몇 바퀴, 몇 바퀴 아닙니다. 몇 번 파괴하고도 지구 몇 번 파괴하고도 남을 정도로 아직도 핵무기가 많죠. 그러니까 그것이 제한해서 이제 reduction 줄인다고 해도 아직도 멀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미국과 소련 간의 문제인데 그 틈을 타서 중국이 엄청나게 그런 전략 무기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전략 무기, 공격용 무기, 방어용 무기. 사드는 지도도 많이 갖고 있으면서 한국이 사드 설치하는 데서 뭐라 카고 그러죠. 근데 우리 지금 전에 얘기했던 솔트라든가 스타트는 모두 다 장거리입니다. 근데 또 중거리 핵 전략, Intermediate Range Nuclear Forces Treaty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또 중거리 핵 전략도 문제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핵의 문제라는 것이 이제 근본적으로 우리가 비핵화, 전 세계의 비핵화라고 그럴까요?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핵을 사용할 것이냐 아닐까 말이 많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 어떻게 끝날 것이냐에 대해서는 한반도식 휴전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미국 학자 한두 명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을 반씩 나눠갖고 남북한이 38선, 휴전선 해갖고 나누어서 하는 것이다. 지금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어디가 확실하게 완승할 수 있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뭐 러시아가 질까요? 모르겠습니다. 확실하게 어떻게 하여튼 전쟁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반도식 휴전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젠가 러시아의 침공으로 발생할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젠가 끝날 텐데 전쟁이 끝나면 푸틴은 상당히 어려움에 처할 거고 러시아도 석유를 갖고 장난을 치고 그랬는데 더 이상 강대국의 위치에서 멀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핵을 사용한다면, 핵을 사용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핵을 사용한다 그러면 푸틴 자신도 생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푸틴이 핵을 가지고 장난치는 것을 보고 김정은이가 핵을 위협을 수단을 쓴다 그러면 스스로 파멸의 길로 갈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한 사실을, 제가 말한 지금 얘기를 김정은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